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엘피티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도 많이 소개하고 있는 노르딕 워킹이 파킨슨병과 어떠한 관련이 있는지를 한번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노르딕 워킹이란 뭘까요? 노르딕 워킹은 두 개의 노르딕 용으로 만들어진 폴이 있어요. 노르딕용 폴을 사용해서 걷는 방법인데요. 폴을 보시면 노르딕 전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장갑을 이렇게 장갑을 껴서 그것이 폴대에 이렇게 딱 부착하게 되면서 편안하게 상체를 더 펴면서 노르딕 워킹을 할 수 있는 전용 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걷기와는 다르고 팔과 다리를 모두 사용한다 라는 차이가 있다는 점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팔과 다리를 모두 사용해서 내 몸을 앞으로 추진하도록 하는 것을 도와주는 것이 노르딕 워킹입니다. 폴을 이용하면 양쪽에 노르딕 워킹 폴 막대기를 가지고 걷다 보면은 상체로 그 힘이 전달되기 때문에 발목이나 무릎이나 엉덩이 관절에 주어지는 무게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체 근력이 더 약하신 분들, 균형 감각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은 발을 조금 가볍게 앞으로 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체에서 도움을 주기 때문인데요. 자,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양팔로 폴을 뒤로 밀어내면서 상체가 자연스럽게 펴지는 이러한 워킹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옆으로 볼 때도 상체가 바로 펴져 있고 보폭도 굉장히 넓어 보이죠.
자, 노르딕 워킹이 걷기보다 낫나요? 라고 여쭤보시는데, 일단 파킨슨 전사님들은 걷는 거를 많이 훈련을 하세요. 많으면은 10,000보, 20,000보까지도 걸으시는데, 사실 요즘 그냥 걷는 것 자체 양을 늘리는 것보다는 걷는 것을 잘 하기 위한 관절의 안정성을 잘 높이기 위한 근력 운동을 특정하게 하고 나서 걷는 것은 한 7,000보, 8,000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우리 걷는 운동을 하는 것이 충분하다라고 하는데요. 노르딕 워킹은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 걷기보다 더 힘이 듭니다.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고 또 상체 하체를 같이 쓰기 때문에 더 많은 근육을 운동시키게 됩니다. 이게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냥 걸을 때는 주로 하체 근육을 사용하죠. 그런데 폴을 사용한 노르딕 워킹은 상체, 하체 근육을 모두 사용한다. 그러니까 전신 운동이 가능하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한다는 것은 힘이 더 많이 든다는 건데요. 제가 실제 노르딕 워킹을 해보니 노르딕 워킹을 할 때에는 크게 힘들지 않습니다. 운동을 할 때에는. 그런데 오르막길도 더 올라가기가 쉽고 보다 넓은 많은 거리를 걸을 수가 있는데 운동을 마치고 나면 그냥 걷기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근육이 자극이 됐다. 그래서 처음에는 근육통이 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테크닉이 필요한가 물어보시죠. 파킨슨 전사님들이 노르딕 워킹이 좋다는데 이거 내가 배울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특정한 테크닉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충분히 연습을 통해서 계속 단련해 나갈 수 있는 것이고요. 제가 볼 때에 가장 중요한 테크닉은 이 폴을 잘 사용하시는 거예요. 평소에 파킨슨 전사님들은 이 상체의 움직임이 조금 더디거나 어떤 상하체의 이런 협응 능력, 밸런스를 이용해서 걷는 연습을 안 했다 보니까 폴을 짚고 걸으실 때 굉장히 좀 부자연스러운 느낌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차근차근 연습을 해서 손가락이 아닌 손바닥을 사용해서 폴의 힘을 전달하는 겁니다. 그래서 팔꿈치를 펴면서 폴이 바닥을 밀어낼 때 내 몸이 앞으로 추진하는 느낌을 연습을 지속해서 하시면 됩니다. 파킨슨 전사에게 노르딕 워킹을 강력 추천하는 이유는 이미 수많은 연구 논문에서 노르딕 워킹의 긍정적인 효과에 대해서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러나 아직 우리나라에 파킨슨 재활 또는 파킨슨 전사님들에게 어떤 효율적인 운동 방법에 대해서 많이 알려져 있지 않다 보니까 제가 차근차근 추천하면서 지금은 노르딕 워킹까지 추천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파킨슨 전사님들은 바로 선 자세에서 몸통 앞 굽힘증이 나타나죠. 상체가 앞으로 많이 구부정해지고 엉덩이가 뒤로 많이 빠지는 이런 자세가 나타나는데 이걸 스스로 자세를 바로 세우는 연습도 많이 하셔야 돼요. 근데 그것을 혼자서 나의 어떤 힘이나 감각만으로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양손에 노르딕 폴을 잡고서 상체를 바로 서는 연습을 하기가 너무 수월하고 그 상태에서 걷는 연습을 하기가 자연스러운 거죠. 또한 상체의 힘을 이용해서 걷기 때문에 노르딕 워킹은 보폭이 넓어집니다. 보폭이 넓어지면 몸통이 자연스럽게 회전하면서 뻣뻣해져 있는 몸통이나 신체 전반부에 있는 경직, 긴장도가 좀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파킨슨 전사님들은 처음에는 뻣뻣하다가 운동을 시작하고 나면 점차적으로 긴장이 풀리고 경직도가 줄어들면서 보다 움직임을 더 잘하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러니까 노르딕 워킹도 천천히 걷다 보면 보폭이 넓어지면서 몸통이 회전되는 이런 움직임을 계속 촉진시켜주기 때문에 긴장도가 떨어져서 그 다음 워킹을 더 잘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선순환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노르딕 워킹은 하다 보면 걷는 속도가 자연스럽게 빨라집니다. 그러니까 일반 걷기에 비해서 칼로리 소모가 더 크고 보행 운동을 더 많이 할 수 있고 다양한 신체의 많은 근육들을 운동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또 파킨슨 전사님들은 발이 잘 끌리고 한쪽 발이 끌리거나 한쪽으로 치우쳐지거나 이런 보행 패턴들이 있는데 양손을 이용해서 팔로 밀어주면서 노르딕 워킹을 하면 이런 보행 패턴도 정중앙선으로 또는 다리가 잘 들릴 수 있도록 이런 보행 패턴들이 개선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심박수를 낮춰준다는 것은 심폐기능이 좋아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심박수가 낮다라는 것은 심폐기능이 좋다라는 걸 의미하는데요. 파킨슨 전사님들은 여러 가지 운동 종목 중에 유산소 운동을 1순위로 하셔야 되는데 일반적인 걷기 운동으로는 속도도 느리고 균형 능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빨리 걸을 수가 없어서 숨이 어느 정도 차기까지 걷기 운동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안정적으로 양손에 폴을 잡고서 노르딕 워킹을 하면 숨이 굉장히 차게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유산소 효과가 쌓여서 궁극적으로는 심박수를 낮춰준다 라는 유산소 효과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양쪽에 폴을 짚잖아요. 보통 파킨슨 전사님들은 한쪽에 지팡이를 짚고 걸으시는데 한쪽에 지팡이를 짚으면 나도 모르게 한쪽으로 중심이 치우쳐지기 때문에 자세도 한쪽으로 편측으로 치우쳐지고 또 보행의 안정성도 그렇게 높다고 볼 수는 없어요. 양쪽에 폴을 짚어서 자세를 바르게 하면서 안정적으로 걷는 연습을 하기에 노르딕 워킹이 정말 좋은 거죠. 그리고 노르딕 워킹은 함께 걸을 수 있습니다. 옆에 계시는 다른 파킨슨 전사님들과 같이 노르딕 워킹을 주변에 산책로나 약간의 경사가 있는 그런 동산 정도를 자주 걸으시면 정서적으로도 굉장히 좋고 또 운동 효과도 쉽게 좋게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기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난이도 조절이 또 가능하다라는 것이 장점인데요. 노르딕 워킹은 가볍게 양손에 폴을 들고 쥐고 산책하거나 아니면은 본격적으로 내가 스피드 빠르게 아니면 오르막길을 걸으면서 걷기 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난이도 조절이 원활하게 가능합니다. 또한 제가 최근에 말씀드리는 리듬 청각 치료 요법이라고 하죠. 음악 또는 똑딱똑딱 메트로놈과 함께 박자를 들으면서 걷게 되면 우리 뇌에 있는 운동 중추에 청각 자극이 들어가면서 움직임을 보다 효율적으로 안정적으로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것. 그래서 걸을 때 음악을 함께 걸으면서 노르딕 워킹을 하면 굉장히 리드미컬하게 보행 훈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적으로는 전신 운동을 굉장히 재미있고 효과적으로 힘들게 안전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노르딕 워킹을 위한 준비 운동은 폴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다양한 스트레칭도 있고요. 이런 영상처럼
준비 운동으로는 이렇게 폴을 이용해서 팔을 뒤로 보내는 연습을 스텝과 함께 연습을 해볼 수가 있고요. 자연스럽게 상체를 앞으로 몸을 추진하는 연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폴을 당기면서 팔꿈치를 뒤로 보내는 등을 자극해보고 또 한발서기 연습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걷기
이렇게 폴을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걷는 방법이 있고요. 폴을 동시에 짚으면서 하나, 둘, 셋 스텝하면서 걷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폴을 바닥을 이렇게 밀어내면서 걷는 그런 특징이 있다. 근데 만약에 노르딕 폴을 가지고서 내가 바깥에 외출하기가 어렵다, 호엔야 척도 한 4에서 5기 정도 해당되시는 분들은 일단 균형 감각에 문제가 있으면 고정식 실내 자전거를 완전 강력 추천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균형 능력이 좀 더 좋다, 서가지고도 운동을 좀 하기가 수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화면에 있는 elliptical 페달 자전거를 이용하시면 전신 운동을 할 수 있고 밖에 나가서 하는 노르딕 워킹은 아니지만 실내에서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노르딕의 어떤 그런 효과를 간접적으로 얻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